여러분 반갑습니다. 짱구박사입니다. 다들 오늘 시장 대응 잘 하셨습니까? 최근에 월요일날 아주 공포스러운 폭락장이 지나가고 월화 시장이 나름 강하게 반등을 좀 보였는데, 그 반등하는 과정 속에서 시장의 색깔이 많이 바뀌었죠. 여전히 올라가는 쪽과 하루짜리 반등 이후에 계속 내려버리는 쪽으로 시장이 완전히 갈려버렸는데요. 아무래도 큰 태풍이 몰아치고 시장을 갈아엎으니까 주도주가 더 명확하게 올라오고 또 시장의 소수의 종목이 더 관심이 부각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만들어져 버린 시장의 모습입니다. 그만큼 이것저것 다 떨어지고 나서 이 하락하는 과정 속에 잘라낼 거 잘라내고 올라가는 말에 더 편성을 해서 단기적으로 수익률을 회복하기 위한 과정 속에서 이런 현상이 발생을 한다라고 보는데요. 그만큼 최근 시장의 이 변동성이 컸고 또한 현재 올라갈 수 있는 산업이 굉장히 제한적이다 보니까 그러한 산업과 업종에 집중되는 흐름의 시장이 명확하게 좀 진행이 되고 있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 봅니다. 전일 나스닥 선물이 이제 장중에 플러스 2%까지 올라가고 또 일본의 부총재가 나와서 우리 이렇게 시장의 변동성이 커지고 금융시장을 타격하게 되면 금리 인상 안 할 수도 있어. 시장 계속 완화할 수도 있다라는 코멘트를 좀 보이면서 떨어졌던 SK하이닉스를 멱살 잡고 끄집어 올리는 흐름을 어제 보여줬었는데요. 그러한 부분이 사실 미국 시장도 조금 끌어올려주지 않을까라는 내심 기대를 했었는데, 미국 시장 장중 플러스 2%까지 올라갔다가 종가상 마이너스 1%니까 고점 대비해서 3%가 빠져버리는 미국 시장의 변동성이 좀 나왔습니다. 이따가 미국 시장 차트도 잠깐 볼 예정인데요. 아무래도 미국 시장이 이 전체 시장 하락의 이 원인이었고, 일본과 함께 원인이었던 미국 시장이 사실상 하락폭이 가장 적었죠. 그러다 보니까 반등의 폭도 적은 상태에서 아직까지는 이 투심이 미국이 회복이 좀 안 되는 것 같다라는 느낌이 많이, 많이 듭니다. 어제 특히 SMIC의 이 흐름에서 봤다시피 실적 발표를 하고 굉장히 좋아서 15%까지 올라가다가 시간 외에서 빠지더니 마감을 21%로 떨어지는 말 그대로 정신나간 변동성을 미국 시장에서도 보여주고 있어서 한국보다 현재 관점에서는요, 미국 시장이 더 dangerous한 것 같다라는 느낌이 좀 많이 듭니다. 그만큼 최근 전 세계 시장의 지금 변동성이 굉장히 크다라고 느끼기 때문에 주의해서 시장을 바라봐야 될 것 같고요. 사실 오늘 개인적으로 생각은 시장이 갭하락 이후에 낙폭이 그나마 이제 좀 큰 상태에서 반등을 좀 못한 반도체가 조금 올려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내심 했었었는데요. 전혀 그 예상과는 반대로 조선업종이 지속적인 강세를 보이고, 특히 한국조선해양이 종가상 7%가 올랐으니까 이번에 하락폭을 다 회복했고, 현대중공업도 종가상 신고가 영역을 만들어버렸죠. 그렇다면 조선의 대장은 완벽하게 회복을 했네? 라가 되는 거고, 제약바이오도 마찬가지로 대부분의 1tier급 종목군들은 시세를 다 회복해 버렸습니다. 또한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이제 26만원, 26,000원만 올라가면 100만원 고지를 바라보고 있는 상태에서 LG에너지솔루션하고의 시가 갭 차이가 얼마 나지 않죠. 지금 코스피 시총 3위의 싸움이 펼쳐질 수도 있는 상황에다가 코스닥은 알테오젠하고 에코프로비엠의 시총이 조만간 또 뒤집어질 수 있는 가능성이 열려있다. 특히 내일은 에코프로비엠이 굉장히 dangerous한 주가의 위치를 보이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주의가 필요해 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자, 좌우지간 시장은요, 저는 이렇게 봅니다. 지수적으로는 단기적으로 많이 빠지긴 했지만 그만큼 종목별로는 많이 올라온 종목도 있습니다. 그래서 모두가 가는 장은 아니기 때문에 지수가 분명히 올라가다가 이 지수를 지금 끄집어 올렸던 섹터가 단기적으로 좀 밀리는 구간에서 지수가 전체적으로 빠질 수 있겠죠. 그 구간에서 주도주 쪽으로 편성을 하는 방향으로 시장을 보셨으면 좋을 것 같고, 또한 지수가 그렇게 많이 빠지게 되면 지수의 레벨이라는 게 존재를 하기 때문에, 지수의 레벨이라는 게 존재를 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레버리지나 이런 쪽, 그 ETF 쪽을 공략해 볼 수 있을 기회가 있을 것이다. 보통 지수가 이렇게 강하게 급락이 나오고 시장의 변동이 크면요, 이게 이제 바로 V자로 가기보다는 한 1, 2주, 길게는 3주까지 바닥을 확인하려고 하는 심리가 강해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관점에서 시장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장 폭락 후 주도업종과 섹터가 명확해졌고 지수는 올라가면 어찌되었건 저항을 받을 수 있으니 급하게 보지 말자. 명확한 쪽의 눌림과 시장 자체의 눌림에 관심을 갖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장 보면 아침에 하락 종목 수가 한 1150개 정도 된 상태에서 장 막판에, 장 중간에 이제 조금 제약바이오 올라오고 조선 올라오고 하면서 종목군들의 낙폭은 좀 축소를 했지만은 대체적으로 지수의 하락의 강도보다는 하락 종목수가 좀 많았던 시장의 모습이었습니다. 자, 보면 오늘 이제 수급이 조금 중요한데요. 거래소도 최근에 계속 팔고 있고, 선물 어제 장 막판에 집어 던지고 오늘도 집어 던지는 흐름 속에서 이번 만기에 딱 정확하게 제가 봤을 때 장중에 선물지수 352를 포인트 잡아놨었는데 352라는 게 코스피 지수 2560포인트인데 정확히 그 지점을 찍어주고 끝났으니 서로 간의 기관과 외국인의 합의가 끝나서 그냥 마감을 그렇게 시킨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뭐 지수는 이렇게 오늘 박스권으로 갈 걸로 예상은 했었는데요. 위로도 어렵고 아래로 빼기도 어려운 그런 박스권 흐름을 예상을 했는데, 실질적으로 보면은 지수보다는 종목과 섹터 업종에 포커스를 맞추는 시장의 개념으로 가야 될 거로 생각이 드네요. 그만큼 조선과 제약이 굉장히 강함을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예를 들면 사진으로 좀 볼게요. 사진으로 ETF를 보면 최근에 지수가 빠지고 나서 빠지기 전에 또 강했던 조선이죠. 빠지기 전에도, 그러니까 예를 들면 빠지기 전에도 우상향 추세를 명확하게 그리고 있다가 시장 영향에 의해서 급락을 하고 올라왔다. 바이오도 시장 영향에 의해서 올라왔다. 시장 영향에 의해서 올라왔다. 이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좋은 상태였는데 지수가 급락을 하게 됐을 때 주 원인이 됐고, 이미 지수보다 한참 레벨 다운이 된 상태에서 시장을 깨 부셔버린 게 반도체였기 때문에 오히려 반등의 탄력이 약하다 봐야 되고, 2차 전지는 말 그대로 그냥 폭망 상태라 올라가기가 어려운데 인버스 보세요. 이 촘촘하게 우상향하고 지금 위로 올라가는 구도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2차 전지 흐름이 전체 종목군들과 상반되는 흐름이죠. 방산도 나름 추세가 견조한 상태에서 올라왔기 때문에 현재 바라볼 수 있는 산업의 섹터는 이렇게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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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만 가능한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관점에서 시장을 좀 바라보시는 게 좀 편할 것 같고요. 전력기기도 사실 이 ETF가 상장하고 나서 우하향 기조를 그리고 있어서 쌍바닥 잡고 올라가는 흐름이 나오면은 업종이 돌 수 있을 텐데, 그게 아니라면 화장품도 마찬가지예요. 사실 화장품도 다 깨졌고 살아있는 몇몇 종목만 깨져 있기 때문에 화장품은 신고가 가 있는 애들만 파마리서치 잘 나왔으니까 파마리서치 정도만 체크하고 보면 된다. 뭐 이렇게 심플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만큼 시장 녹록하진 않아요. 그러다 보니 오늘 저는 오랜만에 매매가 아예 선물 매매만 좀 했을 뿐 아예 현물 매매는 하나도 하지 않은 날이 오늘이었던 것 같네요. 아예 하지 않은 날이 오늘이었던 것 같고, 바이넥스 하나 했구나. 바이넥스 돌파로 좀 들어갔다가 한 1.2% 정도 먹고 나온 게 전부였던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들어가기 전에 라이브 방송 가입 진행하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함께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시장 바닥 찍을 때 다시 종목 잡아 들어가면 되니까 그때 기회를 노려 보겠습니다. 자, 폭풍 같은 월요일에 폭락장세 이후 지수는 진정되는 모습을 보이는 흐름이지만 시장 내부를 보면 확연히 차별화가 극심한 흐름이다. 자, 미국 시장은 시장 급락 후 사실 하락의 폭으로 놓고 보면 일본이나 미국보단 크게 빠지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지 드라마틱한 반등의 흐름도 없는 것 같고, 그러다 보니 아직까지는 드라마틱한 반등 흐름이 나오고 있지 않다고 생각이 돼요. 미국 시장에 영향을 많이 받는 반도체 쪽은 반등을 잘 하지 못하는 모습이고, 이러한 부분이 코스피 지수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결국 삼전과 SK하이닉스 많이 빠졌고 나쁘지 않은 위치인데 국장의 영향이 크기 때문에, 그러니까 미국장의 영향이 크기 때문에 미국 시장을 잘 봐야 될 것 같고요. 미국 시장이 바닥을 잡고 공격적으로 올라가는 흐름이 나오면은 얘네가 그때 돼서야 움직일 것 같다 생각이 드네요. 아직까지는 관심권에 있고 계속 매수도 고려하고 있습니다. 반면 제약바이오 쪽은, 그리고 조선 쪽은, 방산 쪽은 미국과 별 상관이 없다 보니 독자적인 흐름을 보이고 있다라는 점이 중요한 부분이고, 지수가 강하게 빠져야만 좀 밀려줄 것 같은 생각이 많이 듭니다. 어찌 보면 이번 월요일 급락장이 단기적으로 보기 어려운 저점을 만들어줬다 볼 수 있기 때문에 그 하단까지 내려온다 생각하지 말아야 될 것 같고요. 가격 밴드를 좀 올려서 종목군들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만큼 시장 참여자들이 시장 급락 이후 개인이든 기관이든 외인이든 이쪽으로 집중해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잡테마나 섹터를 버리고 올라탄 느낌이 아주 강하기 때문이죠. 이러한 부분은 간단하게 말 그대로 태풍이 쓸고 지나가면 하늘이 굉장히 깨끗해집니다. 그러면 우리가 뭔가 물건을 볼 때 선명해지는데요. 그런 느낌이라고 해야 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말 그대로 시장의 주도주가 이쪽이구나 명확하게 시장에서 증명을 해버렸다라고 할 수 있고요. 일본의 엔캐리 청산 관련해 JP모건이 아침에 내용상으로는 70%가 청산이 되었다라고 하는데요. 그로 인해서 지수가 한 차례 좀 올라왔었어요. 말 그대로 뭐 나스닥 선물도 그로 인해서 좀 움직이긴 했는데요. 자, 이건 이거고 이건 이거고 추후에는 어떤 게 있을 것이냐 라는 거는 미국의 금리 인하 시점과 경기 침체라는 이슈가 나올 수 있습니다. 결국은 고용 지표가 매번 발표가 되는 시점들이 있죠. 오늘도 고용 지표가 좀 발표가 될 것이고, 뭐 다음 주도 할 것이고, 그다음 다음 달도 있을 예정이잖아요. 고용이 발표될 때마다 시장은 흔들릴 수 있다. 그래서 지금은 인플레이션이 중요한 게 아니라 고용이 중요한 시점이 돼버렸습니다. 이런 점 생각해서 시장 봐야 됐고, 단기에 많이 올랐으니까 조금 뭐 이번 주는 쉰다 생각하고 시장을 바라봐도 될 것 같아요. 저는 이번 주에 좀 쉰다 생각하고 시장을 볼 것 같습니다. 그 시점에도 시장은 다시 한번 흔들릴 수가 있으니까 고용지표라든지 이런 게 그렇기 때문에 시장이 어찌됐든 지금 한번 V자로 좀 올라왔다가 다시 빠지고 제가 볼 때는 한 차례 더 올라와 줄 걸로 예상을 하는데요. 그 시점에서 일정 부분 현금을 만들어 놓고 대응을 할 전략을 세워야 된다 생각이 드네요. 산업과 업종의 영역 외 시장엔 테마가 존재합니다. 최근 개인적으로 테마주 쪽 매매를 거의 안 하고 있는데요. 어찌 보면 따라가기가 약간 꺼려지는 부분이 많아서 대응을 거의 안 했던 것도 사실입니다. 근데 특징을 한번 보고 넘어가죠. 그간 트럼프 해리스 쪽 미 대선 테마가 거의 3주 이상 진행이 되었던 부분에서 오늘 시가 테마주가 올랐는데 이거는 매도로 봐야 되죠. 미국 민주당 이 대선 후보도 확정이 됐고 하다 보니까 매도로 대응을 해야 되고, 더 나아가서 8월 19일인가요? 그때 이제 해리스 민주당 전당대회 때가 되면 단기적으로 이런 테마주는 버려야 된다, 버려야 된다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이스라엘, 이란, 중동발 이슈는 장 초반에 움직일 수는 있었다라고 봅니다. 저도 볼까 말까만 고민을 했는데 아예 보지는 않았는데요. 왜? 미국장이 빠지니까. 근데 이쪽에서 은근히 뭐라고 해야 될까? 갭을 어제 줄줄이 상한가를 간 게 진단키트 쪽이다 보니까 사실 개인적으로는 약간의 뭐라고 해야 될까요? 아주 쾌쾌묵은 테마, 그리고 제 주변에 코로나 걸린 사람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별로 이게 경각심이 안 와서 이쪽 테마가 갈까라는 생각을 오늘 많이 했었습니다. 예, 사실은 많이 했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예 매매할 생각을 안 했는데요. 결과론적으로는 오늘 완전 시장의 주도 테마가 이 코로나 테마가 되었습니다. 왜 이런 현상이 나왔을까요? 아무래도 이제 이란 관련된 테마주들이 최근에 상승했던 기간과 상승폭이 크다 보니까 가격에 대한 부담이 있고 이들도 차익 실현을 해야 될 시점이 다가왔을 수도 있는 거겠죠. 그러다 보니 이제 지난 금요일부터 꿈틀거리던 코로나 테마가 단기에 강하게 올라올 수 있었다라고 봅니다. 왜? 시장에 이 테마가 비어 있고 시장 업종이나 이런 주도 업종들 금일 단기 반등의 폭이 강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상승을 해서 먹을 폭이 많이 없다라고 생각이 들면 올라타기 부담스러운 자리이니 할 수 있는 거는 테마에서 진단키트밖에 없었구나, 그런 생각이 저는 많이 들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오늘 뭐 씨젠으로 오전 중에 이제 선물 매도로 수익을 내고 장 막판에 좀 모아가다가 오늘 결제일 날이라는 거를 까먹고 내일 더 올라가면 때려야지 생각으로 좀 물량을 가지고 있다가 동시호가에, 그러니까 만기일에 강제 청산 당하면서 이쪽에서는 오전에 벌었던 거 손실로 좀 마감을 했던 것 같아요. 만기, 그러니까 개별 주식 만기일 날인데 그거 까먹고 있다가 약간 청산 좀 당했는데요. 내일 아마 더 올라가게 되면 이 진단키트 쪽은 저는 하방을 좀 바라보겠습니다. 그 말은 뭐냐? 상방 조심해라, 상방 조심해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근데 그럴 수는 있겠죠. 그 밖에 시장에 테마가 없다면, 시장에 테마가 없고 지수가 계속 안 좋다면 하루 정도야 더 움직일 수도 있겠죠. 그래서 내일까지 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지수가 만약에 더 올라가서 이 저항을 맞을 건데요. 그때는 여러분들 뭐 밑바닥에서 이제 신용을 쓰거나 뭐 미술 써서 단기에 끌어 올린 자금도 분명히 있을 거라고 보이는데, 그런 거는 철저하게 다 청산을 시켜버리고, 최근 시장은 변동성이 클 거예요. 지수도 그렇고, 지수도 하루에 이제 변동성이 위아래로, 오늘도 저점 대비해서 코스닥 같은 경우 고점까지 무려 또 거의 3% 가까운 반등이, 지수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계속 하루에 지수의 변동성이 2% 이상은 계속 나올 것 같다라는 생각이 강합니다. 그만큼 변동성이 클 거기 때문에 많이 밀릴 때 계속 종목을 봐야 되고, 급등할 때는 좀 주의하고 시장을 볼 필요가 있을 것 같네요. 지금 실적 시즌이다 보니까 기업들 호실적 나오는 기업들이 참 많은 것 같은데, 파마리서치 신고가 돌파 이후 조정 관심 갖고 좀 봐볼 생각이고, CS윈드도 오늘 꽉 채운 양봉 마감인데요. 내일 어떻게 되는지 체크만 하고 좀 볼 것 같습니다. 그 외에는 조선, 방산, 뭐 제약바이오 떨어지는 거 어느 지점까지 떨어지는지 보면서 이쪽에서는 스윙 종목을 좀 찾아서 대응을 계획해 봐야 될 것 같네요. 자, 해외 증시 잠깐 보면은, 해외 증시 잠깐 보면요. 이제 이게 나스닥 선물이죠. 나스닥 선물. 지난번에 우리나라 시장 이렇게 급락할 때 장중 아마 6%, 6.5%까지 떨어지고 반등을 하는데 이 고점을 좀 못 넘고 있습니다. 일단 어찌됐든 얘네가 이 위로 좀 올라와 줘야 미국 시장에서 이 SK 하이닉스나 삼성전자가 좀 셀 것 같은데요. 아직은 좀 그게 명확하게 좀 나오지 않다 보니까 시장이 좀 버벅거린다 싶고요. 나스닥으로 봤을 때는 갭하락 이후에 반등하고 이 갭 구간에서 일단 맞고 떨어졌죠. 이런 구간, 이 자리, 그러니까 241선인데요. 241선에서 지지하고 다시 올라가면서 위로 올라가는지 좀 봐봐야 될 것 같습니다. 평소와 다르죠. 이번에 하락은, 미국 시장의 이번에 하락은 그간 올라갔을 때의 하락의 폭과 대비해서는 굉장히 강력한 하락이기 때문에 하락의 강도가 세다. 그러면은 바로 올라가기는 힘들다 라고 봐야 될 겁니다. 올라가더라도 저항 맞고 다시 밀려서 올라가고 이런 현상이 저는 발생할 것 같다 생각이 들기 때문에 미국 시장 관점에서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자, 종목군들 보죠. 삼성전자부터 하나하나 좀 봐보면, 삼성전자 많이 떨어지긴 했는데 이 구간의 저항이, 그러니까 어제도 여기가 이제 하나의 중요한 맥점인데 오늘 이 자리를 좀 못 넘습니다. 삼성전자는 그래도 이 자리는 지켜주지 않겠냐 생각을 하고 있고요. 위에 5일선이 내려오면 5일선 타고 방향 잡는 거 봐야 되겠다 싶고요. SK하이닉스가 생각보다 반등을 많이 못하고 있습니다. 이 저점은 안 깰 걸로 일단 생각을 하고 있고, 저점 근처에 가면 매수세가 들어올 걸로 보고 있으니까 이렇게 있다가 올라와서 18만원 언저리 정도 가면 털어버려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좀 하고요. 생각보다 약해요. 자, 오늘 먼저 에코프로 BM을 좀 볼게요. 최근에 2차전지 쪽 종목군들이 많이 안 좋습니다. L&F가 먼저 깨지고 강력하게 하락이 하는데요. 시가총액이 3조 1천억까지 쪼그라들어 버렸고, 그 다음에 에코프로 BM도 과거 L&F와 같은 영역의 종목이었었는데 상대적으로 시총이 차이가 지금 5배가 넘게 나버립니다. 같은 양극재 기업에서. 그러면 이 에코프로 BM이 과연 이 자리를 지켜줄 수 있을 것인가? 예? 굉장히 중요한 라인인데요. 이 자리가 깨져버리면 에코프로 BM에서 투매도 나와버릴 수 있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는 주의해야 된다. 매수는 절대로 주의해야 된다. 만약에 깨져버리게 되면 좀 위험한 자리 같다. 에코프로 BM이. 포스코 퓨처엠도 마찬가지 관점이고요. 중요한 자리가 깨져버리는 거죠. 그러면 위험한 구간까지 내려와 버린 거기 때문에 이런 2차전지 종목군들이 좀 위험해 보인다, 일단 생각이 듭니다. 반면에 알테오젠을 보면요. 알테오젠 보면은 굉장히 강하죠. 조정의 폭이 항상 얕고, 조정의 폭 자체가 얕고, 올라갈 때는 세게 올라오고 올라갈 때는 세게 올라가는 주도주의 면모를 좀 보이고 있어서 계속 알테오젠 지켜보면서 알테오젠이 무너지지 않으면 제약바이오가 강하구나 라고 생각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삼성바이오로직스 보면은 지금 코스피 안에서 신고가를 친 종목이 없습니다. 조선주 빼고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아, 지금 제약바이오 판이구나 라고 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만큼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최근에 매우 강하다. 그러니 바이넥스라든지 이런 종목군들이 빠져도 그냥 죽겠냐 싶은 거죠. 빠져도 이런 구간에서 또 바닥 잡고 또 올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단기간에 바이넥스 같은 경우에는 저점 대비해서 고점까지 해서 지금 30, 한 3, 4% 상한가 한 방 그 이상이 나와버렸고요. 에스티팜은 상대적으로 좀 반등이 좀 약한데요. 이런 종목군들도 다시 떨어지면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저도 마찬가지로 여기서부터 처음에 매수 들어왔다가 뭐 운 좋게 여기서 좀 사서 뭐 수익권이지만은 떨어지면 여기에서 추가 매수를 해야겠죠.
이런 자리에서 이제는 비중을 줄여놓고 내려오면은 이런 자리에서 다시 재매수로 접근을 해야 되는 구간이다 라고 보여지고요. 리가켐 바이오라든지 단기적으로 올라왔는데 계속 출렁거리면서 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ABL 바이오도 마찬가지로 계속 출렁거리면서 갈 가능성이 높고, 퓨처캠도 이 고점 근처까지 가기 전에 뭐 이렇게 출렁거리고 다시 이슈가 생기겠죠. 이렇게 출렁거리고 올라갈 가능성이 좀 높겠다 생각을 합니다. 노보노디스크가 뭐 실적 쇼크는 아니지만 성장률 둔화에 의해서 좀 빠졌었는데요. 펩트론이 사실 아침에 그로 인해서 개발을 좀 하는 모습이 좀 있었는데, 얘도 주도주급이라 이 구간에서 지금 바닥을 좀 잡아가는 것 같아서 다시 올라가는지 다시 힘을 내는지 한번 내일은 체크를 좀 하고 봐야 될 것 같다 싶고요. 파마리서치가 강하게 실적을 바탕으로 상승을 했죠. 가끔 이러는 경우가 있어요. 생각보다 하락의 폭이 깊게 동시 종가까지 밀어버릴 때가 있는데, 그런 흐름의 하락이 시장 영향에 의해서 나온다면 한번 잡아봐야 된다. 많이 밀어버리면 이런 저점에서 잡아봐야 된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뭐 15만 2, 3천원대 한번 관심 가지고 봐볼 것 같고요. 어제 이제 CS 윈드가 오늘 호실적이 좀 나왔는데요. 바닥에서 초대량 장대 양봉이 발생을 했습니다. 뭐 추세 변곡일 수도 있고 어떻게 될지는 이제 좀 봐봐야 되겠는데, 거래량이 엄청나게 터져서 나왔다. 그리고 의미 있는 고점을 일단은 실적으로 넘었다. 장기 평선도 넘었다 라고 한다면 일단 실적으로 증명을 했기 때문에 어찌됐든 만약에 음봉이 나오고 나오고 하도 이제 미 대선 어쩌고저쩌고 뭐 친환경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그거를 불식시키는 그 실적과 올해 연간 가이던스를 회사에서 상향을 하면서 매출과 영업이익이 상승했기 때문에 만약에 조정을 보인다, 하루 이틀 빠진다 하면 충분히 봐볼 수 있는 구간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CS 윈드는 좀 잘 지켜볼 필요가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드네요. 뭐 테마적으로 종목군들이 참 많은데요. 일일이 다 언급드리기는 쉽지는 않을 것 같고, 좌우지간 이번 주에 밀리게 되면 이러한 ETF들 이 저점은 제가 볼 때는 쉽게 건들지는 않을 거예요. 일단 뭐 에코프로비엠이 빠지게 되면 코스닥 레버리지도 동반해서 좀 하락을 좀 보이겠지만은 이런 구간들 쉽게 깨질 자리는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고 좀 봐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코덱스 레버리지야 뭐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가 추가로 빠져도 다시 올라올 테니까, 얘가 예를 들어서 미 증시가 만에 하나 오늘 밤에 추가 하락을 보인다 해서 이 자리에서 훅 밀리더라도요, 이런 구간들은 지금은 매수 구간이다 생각을 하고 비중 있게 뭐 자신 있게 좀 봐야 되지 않겠냐 생각이 드네요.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여기까지 짱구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